뭐냐면 수직상에서, 수직선상에서 점이 움직일 때랑 좌표 평면상에서 움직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정리를 했었는데, 수직선상에서 점 P가 움직일 때, 수직선상에서 점 P가 이제 움직이고 있을 때 그때 시각 T에 대한 시각 T에 대한 점 P의 위치를 엑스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시각 T에 대한 위치의 위치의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율을 우리는 뭐로 정의했다? 속도라고 정의를 했다. 그래서 브이티라고 쓰고 이 속도는 위치 함수를 t로 미분한 함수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랬을 때 이 속도, 점 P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플러스, 왼쪽으로 움직이면 마이너스로 속도를 표현을 한다. 그 속도는 부호가 있는데 우리가 부호, 방향을 떼고 그 순간에 빠르기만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그때 우리는 속도의 크기라고 하고, 속도의 크기. 얘를 우리는 속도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걸로 정의를 한다. 그리고 얘를 우리는 속력이라고 불렀다라는 거지. 속력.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간에 대한 속도의 순간 변화율, 얘를 우리는 가속도라고 정의를 했고 에이티라고 쓰면 가속도를 미분한 거. 위치 함수를 기준으로는 두 번 미분한 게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적분에서는 속도 함수가 주어져 놓고 위치 함수를 구하래. 그럼 뭐다? 이 속도를, 위치를 미분한 게 속도니까 이 속도를 적분을 해가지고, 그지? 위치 함수를 얻어내면 되는데 적분을 할 때 우리가 얻어낼 수 없는 게 있다. 바로 상수. 그지? 이제 상수를 미분은 항상 뭐든 다 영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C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느냐? 속도를 적분했을 때 나오는 이 식도 사실 상수가 없는 t에 대한, 상수가 없는 t에 대한 식이거든. 적분에서 나오는 상수가 없는 t에 대한 식. 그래서 얘는 항상 t가 영일 때 값이 영이야. 그래서 이 적분상수 c는 문제에서 처음에 위치로 판단하면 돼. 이해돼? 그래서 점 P가 원점에서 시작했다라고 하면 이 위치가 t가 영일 때 영인 거니까 c가 영인 거고, 예를 들어 십에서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t가 영일 때 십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음. 그래서 우리가 속도로 적분했을 때 나오는 이 위치 함수에서 이 c를 우리는 처음에 위치로 적분상수를 찾으면 된다라는 거지. 됐어? 음. 자, 근데 얘는 이제 부정적분을 해가지고 위치 함수를 찾을 수 있는데 얘를 정적분해래. A에서부터 B까지 브이티 디티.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얘가 의미하는 건 적분했을 때 엑스티라고 한다면 정적분의 정의는 엑스비 마이너스 엑스에이로 정의하잖아. 맞아? 그래서 얘는 뭐다? t가 b일 때의 위치를 의미하는 거고 얘는 t가 a일 때의 위치를 의미한다. 그래서 처음과 끝의 위치의 차이를 의미한다라는 거지. 그럼 처음과 끝의 위치의 차이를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위치의 차이가 아니라 이 점 P가 이동한 거리를 구하래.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한다?
루트.
어, 루트가 아니라 절대값을 씌워서.
아,
어, 왜냐면 우리가 점 P가 움직일 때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왼쪽으로 움직이고 얘를 그대로 적분을 하면 오른쪽으로 움직이다 왼쪽으로 움직일 때 이동거리가 상쇄가 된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마이너스로 움직인 것도 플러스로 움직인 것처럼 더해서 이동거리를 계산을 해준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이동거리, A서부터 B까지 점 P가 움직인 그 이동거리를 구할 때는 절대값을 씌워서 속력을 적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되니?
네.
음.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가속도 거꾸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얘가 수직선상에서 점 P가 움직일 때 적분의 활용입니다. 음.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함수가 나오는데 그때의 적분상수는 처음의 위치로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정적분한 값은 속도를 정적분한 값은 처음과 끝의 위치의 차이를 의미하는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보면 되지. 근데 이동 거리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좌표 평면에서 점 P가 움직일 때, 좌표 평면에서 점 P가 움직일 때, 좌표 평면에서의 위치는 X축으로의 위치, Y축으로 위치 두 가지가 존재하는 거지. 그래서 점 P가 어떤 곡선을 따라 움직이고 있을 때 그때 점 P의 시각 T에서의 X축, X의 위치를 에프티, Y의 위치를 지티라고 하자라는 거. X의 위치를 에프티, Y의 위치를 지티라고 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 점 P의 속도를 구하래. 속도. 속도를 구할 때도 똑같이 뭐다? X축 방향의 속도, Y축 방향의 속도가 존재한다라는 거. 그래서 X축의 위치를 미분한 게 X축의 속도, Y를 미분한 게 Y축의 속도가 된다라는 거. 자, 그때 우리가 이 속도의 크기, 속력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했었어? 앞에서 루트 F prime T의 제곱 더하기 G prime T의 제곱으로 속도의 크기를 정의를 했었고, 마찬가지로 가속도도 똑같이 속도 미분한 거, 이계도 함수. 얘가 가속도, 가속도의 크기도 똑같은 정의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좌표 평면에서는 각각 x축, y축으로의 위치 함수를 찾아야 돼요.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라는 건 이제 각각의 위치를 찾아야 되고, 좌표 평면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이동거리야, 이동거리. 점 P가 A에서부터 B까지 이동한 거리. 됐어? 얘도 똑같다. 수직선상에서 뭐다? 이동거리를 구할 때는 속도에다 절대값을 씌워서, 즉 속력을 적분하라고 했잖아. 좌표평면에서도 이 속력을 적분을 해주면 그게 이동거리가 된다. 그렇게 정의를 하는 거야, 좌표평면에서는. 그래서 이동거리 루트 f prime t의 제곱 더하기 g prime t의 제곱 dt, A에서부터 B까지 이동거리를 구하라라고 하면 이 속력을 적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음. 자, 그랬을 때 이 좌표축 위에서 점 P가 곡선을 따라 움직일 때 이 점 P가 이동한 거리는 곧 뭘 의미하냐면, 일단 이 곡선 위를 점 P가 A에서부터 B까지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얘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맞아? 이 이동 거리를 구하면 얘가 된다라는 거지. 근데 이 이동 거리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 곡선의 점 A에서부터 B까지의 곡선의 길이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점 P가 이 곡선을 따라 움직일 때. 이해됐어? 그래서 곧 좌표축 위에서의 이동 거리는 이 곡선의 길이랑 같다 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 곡선의 길이, 좌표축 위에서 움직일 때. 자, 이렇게 지금 점 P가 시각에 대한 X축 방향의 위치, Y축 방향의 위치로 주어지면 좋은데 시간에 대한 위치가 안 주어지고 그냥 점 P가 이 곡선을 따라 움직인대. 그러면 어떻게 주어졌다는 소리냐면 y는 에프엑스 라는 곡선을 따라 움직일 때 라고만 주어져. 그래놓고 얘의 A에서부터 B까지 곡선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미지수 t를 가지고 x, y의 관계식을 찾을 수는 없잖아, 시각 t에 대한. 그래서 그때는 뭘 이용하냐면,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요, 요 관계식으로부터 이제 이끌어낼 건데, 자, f prime t는 x를 t로 미분하라 라는 거야. 그지? f prime t는 얘를 우리가 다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dx dt 이렇게 쓸 수 있어. x를 t로 미분하라. 마찬가지로 y는 gt일 때 g prime t는 dy dt, y를 t로 미분하라 라고 쓸 수 있거든? 여기까지 됐어? 그럼 요 관계식으로부터 얘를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루트 f prime t 대신에 dx dt를 싹 갖다 넣어줄 거고요. g prime t 대신에 dy dt를 싹 갖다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이제 얘를 좀 변형해가지고 식을 이끌어낼 건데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얘네 둘을 dx dt로 딱 묶는 거야. dt의 제곱으로. 그럼 얘는 일이 되고요. 얘를 묶으면 dy dt의 제곱 나누기 dx dt의 제곱으로 쓸 수 있는 거 맞니? 그럼 이게 이게 똑같아서 날라가겠네? 그리고 남는 게 뭐냐면 A에서부터 B까지 얘는 루트 밖으로 꺼내주고 됐어? 어. 그리고 얘 루트 밖으로 꺼내고 여기는 일 더하기 여기가 뭐냐면 dy dx의 제곱 dt가 돼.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얘랑 얘를 싹 사라지게끔 해주면 남는 게 뭐냐면 a에서부터 b까지 루트 일 더하기 dy dx, 얘는 f prime x의 제곱 dx만 남는다라는 거야.
음.
이해했어? 어. 그래서 점 P가 이 곡선 위를 따라 움직이는데 시간에 대한 x, y 사이의 관계식이 아니라 그냥 x랑 y 사이의 관계식 y는 fx 형태로 주어진다면 요 관계, 요 관계에 의해서 이 점이 움직인 거리 또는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됐니? 그래서 두 가지 같은 형 표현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A에서부터 B까지 루트 일 더하기 f prime x의 제곱 dx. 그래서 y는 fx로 주어질 때는 요걸 이용을 해주고 x, y에 대한 시간에 대한 함수 x는 ft, y는 gt다라고 주어지면 요거 이용해서 이동거리, 곡선의 길이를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이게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의 전부다.
음.
됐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십삼 번, 유형 십삼 번. 사십삼 번부터 볼게요. 자, 원점을 출발, 이게 처음에 위치인 거야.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사 사인 이분의 파이 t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일 번 t는 삼일 때의 점 P의 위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그러면 속도를 적분해서 일단 위치 함수를 찾아내고 t가 삼일 때의 값을 구해주면 돼. 자, 그래서 위치 함수, 시간에 대한 위치 함수 찾기 위해서 integral 사 사인 이분의 파이 t dt. 숫자 사는 앞으로 꺼내고요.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죠. 근데 t 앞에 있는 계수가 이분의 파이니까 역수 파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된다. 그럼 마이너스 파이분의 팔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t.
플러스 c. 부정적분이니까. 됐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위치 가지고 c를 찾으면 된다. 처음에 위치가 원점이니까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t 대신에 영을 싹 넣어주면 영. T 대신에 영을 싹 넣어주면 뭐야?
음,
마이너스 파이분의 팔 곱하기 코사인 영이잖아. 일 더하기 c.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영. 따라서 c는 파이분의 팔이다 라는 거죠. 파이분의 팔. 그러면 이제 위치함수 엑스티가 마이너스 파이분의 팔 코사인 이분의 파이 t 더하기 파이분의 팔이다 라는 거고, t가 삼일 때의 점 P의 위치 t 대신에 삼 싹 넣어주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팔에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파이분의 팔이니까 영이 돼서 파이분의 팔이다. 되니?
네.
그래서 점 P의 위치는 파이분의 팔하고 구해주면 되고요. 자, 이 번 t는 일에서 t는 사일 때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 이동거리를 말하는 거야. 움직인 거리, 이동거리. 자, 이동거리 구하라 라고 한다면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절대값 브이티 디티. 그죠? 절대값 사인 이분의 파이 t 디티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일단 절대값이 있으면 얘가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뉘잖아. 얘가 영이 되는 게 언제냐라는 거지. 일단 이분의 파이 t를 치환해서 뭐 a 이렇게 쓰면 sin a는 a의 범위가 뭔 거야? t에다가 이, 지금 여기서 t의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인 거거든. 그러면 이분의 파이 해주면 이분의 파이보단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단 작거나 같다라는 거야. 여기 범위에서 영이 되는 거.
음,
파이일 때지. A가 파이일 때.
이분의 파이는
일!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
아, 이 파이요, 이 파이.
아, 이 파이 양끝값 제외하고 사이에 있는 값.
아,
응, 사이에 있는 값. 됐어?
네.
응. 자, 그러면 integral 얘가 파이가 되려면 t가 이가 되니까 일부터 이까지 그리고 이부터 사까지를 나눠서 일부터 이까지는 양수, 이부터 사까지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요렇게.
음,
됐죠?
네.
얘 밑에는 지우고 계산해보면 이거 부정적분 앞에서 구해놨지? 요거지 요거. 부정적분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 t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달면 플러스 파이분의 팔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t에 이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파이분의 팔에 이 넣어주면 코사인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넣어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영 더하기 파이분의 팔에 사 넣어주면 코사인 이 파이니까 일 빼기 이 넣어주면 코사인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 됐어?
네.
그러면 여기가 파이분의 십육, 여기가 파이분의 팔 더해주면 파이분의 이십사가 된다라는 거지.
다 했어요.
응. 사십칠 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 X, Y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X는 육 티 제곱, Y는 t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일 때 T가 영에서 T는 일일 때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 자, 그럼 뭐야? 좌표 평면에서 점 P가 움직인 거리는 속력을 적분하면 된다고 했고, 속력 찾기 위해서 dx dt, x를 t로 미분, 그러면 십이 티, dy dt, y를 t로 미분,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 그러면 속력은 루트 십이 티의 제곱 더하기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 해주면 루트 십이의 제곱이니까 백사십사 티 제곱에 이거 제곱하면 구 티의 네 제곱 마이너스 얼마냐? 육, 칠십이 티의 제곱 더하기 백사십사. 그러면 루트 구 티의 네 제곱 더하기 칠십이 티의 제곱 더하기 백사십사가 되면서 가운데만 부호 싹 바뀌었으니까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전체 제곱이 된다. 그럼 제곱의 루트면 절대값으로 바뀌는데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양수니까 그대로 삼 티 제곱 더하기 십이라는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이게 속력. 얘를 영부터 일까지 움직인 거리, 영부터 일까지 움직인 거리 삼 티 제곱 더하기 십이 디티가 된다라는 거. 적분해주면 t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 티 영부터 일까지 십삼이다 라는 거죠. 오십일 번 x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y는 삼 티의 제곱, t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곡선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곡선의 길이가 곧 이동거리다 라고 했으니까 영부터 일까지의 곡선의 길이 영부터 일까지 속력을 적분하면 된다. 그래서 x 싹 t로 미분해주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 y 싹 t로 미분해주면 육 티. 됐어? 그럼 속력은 루트, 헷갈리면 절대값 씌울게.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육 티의 제곱. 루트 제곱하면 구 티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삼십육 티 제곱. 루트 구 티의 네 제곱 더하기 십팔 티 제곱 더하기 구. 루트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그러면 또 제곱의 루트니까 절대값으로 싹 바뀌고요. 안에 있는 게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삼이 싹 들어가면서 적분해주면 t의 세제곱 더하기 삼 티 영부터 일까지 일 더하기 삼, 사다. 곡선의 길이는 사다라는 거죠. 됐죠? 지웁니다. 오십사 번 y는 삼분의 이의 x 루트 x 위에서 x의 범위가 영부터 삼 사이일 때의 곡선의 길이를 구하면, 이렇게 x, y 사이의 관계식으로 주어진 경우도 있다고. 그럼 영부터 삼까지 곡선의 길이 구하면 영부터 삼까지 루트 일 더하기 f prime x의 제곱 dx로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럼 얘 미분하기 위해서 얘 x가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x의 이분의 삼 제곱이고 미분 싹 해주면 삼분의 이에 이분의 삼의 x의 마일 제곱 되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너도 영부터 삼까지 루트 일 더하기 x의 이분의 일의 제곱 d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이분의 일에 일 더하기 x dx. 이분의 일 플러스를 해주면 이분의 삼, 삼분의 이에 일 더하기 x의 이분의 삼 제곱 영부터 삼까지 삼분의 이에 삼 넣어주면 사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일의 이분의 삼 제곱 삼분의 이에 이의 이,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빼기 일이니까 팔 빼기 일이 돼서 칠, 삼분의 십사다라는 거죠. 됐어? 음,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오늘 진도고요.